최근 메이지들에게는 대영겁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주문력과 체력, 마나까지 전부 책임져주는 데다 유지력 관련 옵션과 레벨업 옵션까지 있죠. 말만 들으면 사기 아이템 같아 보이지만 문제도 있었습니다. 스택형 아이템이라 10분 이후 최대 효율이 나온다는 건 둘째치고 카탈리스트의 비싼 가격 때문에 빌드업 과정에서 꼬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1300원은 한 번에 모으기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하위템 가격도 700원밖에 되지 않아서 조금 말렸다간 두 번째 귀환 때 아무 아이템도 살 수 없는 경우도 있었죠. 한때 영겁 그라가스를 쓰다가 말았던 것도 그 이유가 상당히 큽니다. 그런데 이번 패치로 카탈리스트 하위템이 추가된 건 물론이고 마나 관련 옵션들이 전부 상향을 받았죠. 안 그래도 마나 관리가 중요한 그라가스 입장에선 다시 영겁에 손이 갈 수밖에 없죠. 영겁의 체급도 절대 무시하지 못하거든요. 하지만 하위템이 추가된 것 뿐이지 카탈리스트 자체가 빨리 뜨는 건 아닙니다. 선 마나 수정으로 빠른 카탈리스트를 노려보기도 했지만 아무래도 마나 관리가 어려웠죠. 그래서 약 1년 전에 쓰던 영겁 얼심 가면 빌드와는 조금 차이점이 생겼습니다. 1, 2코어 사이에 연운 상위템을 섞어주는 간단한 차이죠. 하지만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이 간단한 템트리 변화 하나로 이전 영겁 그라가스보다 성능이 훨씬 올라갔습니다. 연운을 빠르게 올려주니 빌드업 과정에서 마나 관리가 잘 되는 건 당연하고 일반적인 3코어인 영겁 종말 얼심에 모두 마나 관련 옵션이 달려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 세 아이템의 마나 옵션을 전부 합치면 1860으로 약 2000가량이 나오죠. 마나가 넘쳐나니 중후반 구간에 스킬을 난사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지만 더 큰 시너지는 종말의 겨울에 있습니다. 기본 스탯을 제외한 추가 옵션들은 전부 마나와 관련이 있죠. 그런데 추가 마나가 2000을 찍어버리면 경탄으로 얻는 체력만 300가량 됩니다. 쉴드량도 함께 늘어나는 건 당연합니다. 체력 850에 쉴드량만 400씩 찍히는 아이템이 2400원이라면 가성비가 미쳤죠. 기존 메인 빌드인 우추보다 쿨감이 부족한 걸 다재다능과 쿨감 파편으로 어느 정도 메꿔주면 3코어의 체급은 정말 대단합니다. 실제로 어떤지는 게임에서 확인하시죠. 메인 룬은 착취, 유성, 난입 등 상대에 따라 바꿔들지만 보조룬은 3중물약과 다재다능, 쿨감 파편까지 고정입니다. 쿠키 마나 회복이 사라지고 3중물약과 영겁의 시너지를 활용하는 게 더 좋은데다가 다재다능은 풀 스택을 노린다기보다 적당한 쿨감과 능력치를 챙긴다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템은 연운과 도란링 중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빌드 자체가 2, 3코어 타이밍 때 전성기가 찾아오기 때문에 저는 라인전에서 욕심을 크게 부리지 않는 편입니다. 야스오처럼 초반 승부가 강력한 챔프라면 특히 수비적으로 진행합니다. 착취와 연운 스택만 쌓는다는 느낌이 딱 좋습니다.
야스오가 이 스킬을 배우기 전에는 끝까지 물고 늘어지지 못하죠. 받아치는 과정에서 조금씩 착취를 쌓아줍니다. 초반에 두들겨 맞아도 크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성장이 조금 밀려도 영겁과 삼중물약 등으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술만 꾸준히 마셔도 체력은 금방 회복이 되죠. 3레벨 물약도 카탈리스트를 빨리 뽑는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라가스를 할 때는 항상 초반에 조금 밀린다고 마음이 급해지면 안됩니다. 스플래시 데미지로 쉴드를 빼놓는 것도 소소하지만 도움이 되죠. 그런데 대포는 스킬로라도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눈 뜨자마자 한 게임이라 그런지 정신줄을 놨네요. 초반 단계에서 야스오를 이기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아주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번엔 조금 강하게 맞았지만 일단 포션을 빨면서 버팁니다. 아이템이 뜨면 뜰수록 상성이 바뀌기 때문에 급할 게 없죠. 타워에 박히는 CS만 최대한 열심히 먹어줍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슬슬 집타임을 잡는데 상대가 타워를 한 대 맞아줍니다. 이러면 조금 더 욕심을 부려볼 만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를 땅바닥에 버리면서 할 수 있는 최대로 못했지만 결과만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돈이 애매할 때 루비를 하나 더 살 수 있다는 게 좋죠. 야스오만 5렙 때 죽었기 때문에 경험치 차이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차근차근 파밍을 시작합니다. 우리 팀 미니언이 많을 때는 이 스킬을 두 번 돌려주면 딱히 손해를 보지 않죠. 야스오가 정말 열심히 때리지만 미니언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상대 이동기가 좋다면 최대한 라인을 타워 근처에 걸쳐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쫓아오면서 때리는 각을 피할 수 있죠. 아까의 러브샷 덕분에 레벨도 아주 살짝 앞섭니다. 상대가 억지로 딜교를 걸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파밍을 진행합니다. 야스오는 먼저 내려갔지만 이미 사이를 잡은 상황이라 같이 내려가줄 만하죠. 궁극기는 넉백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냥 여러 명을 맞춰서 딜을 최대한 많이 넣는 게 좋습니다. 인원수 차이가 나니 유리할 수밖에 없죠. 야스오도 텔이 빠졌으니 깔끔하게 라인을 밀고 집에 갑니다. 카탈리스트가 떴다면 이제 절반은 온 겁니다. 이미 체력이 꽤 든든하기 때문에 초반만큼 야스오가 무섭지 않죠. 원래 배치기가 빗나가는 건 치명적인 실수지만 생각보다 딜교가 비슷합니다. 특히 카탈리스트가 뜨면 맞은 만큼 마나가 차기 때문에 그 마나로 다시 체력을 채울 수 있죠. 패시브로도 체력이 차지만 카탈리스트에는 사용한 마나 비례 체력 회복 옵션도 있습니다. 사실상 무한 동력에 가깝죠. 카탈리스트부터 안정성이 확 늘어나는 이유입니다. 애매해 보이는 소모전도 따지고 보면 큰 손해는 아니죠. 체력을 반피 이하로 내려보내기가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상대 입장에서 이득을 보려고 몸이 앞으로 쏠린 순간 킬각이 나오죠. 솔킬각이지만 벨베스가 먹으면 더 좋습니다. 빠르게 영겁이 떴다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는 그라가스가 먼저 들이대도 아무런 문제가 없죠. 야스오는 이제 Q 한 대에 마나를 30씩 채워줄 뿐입니다. 몰락이 없는 야스오는 아예 상대가 안됩니다. 치속을 믿고 맞대다가는 킬각도 잡혀버리죠. 특히 영겁과 착취 빌드가 합쳐지면 체급이 정말 엄청납니다. 정말 뱃살로 뭉개버리죠. 시간이 지나면 나쁠 게 없으니 다시 파밍을 합니다.
철거와 W 때문에 타워골드도 맛있게 먹죠. 열매를 먹어주면 아예 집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야스오는 이제 마나도 주고 착취도 주는 자판기죠. 아님 말고 식으로 스킬을 던지고 만약 맞았다면 반피가 나갑니다. 체력이 워낙 많으니 프리징도 여유롭죠. 야스오가 대포를 방해했으니 대포 대신 야스오를 잡습니다. 그냥 전부 맞으면서 잡아버리죠. 우추 빌드와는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워낙 체력이 높으니 철거 데미지도 상당하죠. 생긴 것 치고 타워를 정말 잘 미는 편입니다. 결국 15분에 체력 3000을 넘겨버리고 이제는 몰락이고 뭐고 일단 갖다 박습니다. 야스오는 자체 도주기가 없어서 도망을 못 가죠. 싸움이 열릴 것 같으니 미리 텔각을 봐줍니다. 탱커에 더 가깝긴 하지만 딜이 안 나오는 건 절대 아니죠. 쿨감도 딱히 부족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분명히 분류는 탱커지만 사이드에 있어도 딱히 문제가 없죠. 철거 속도가 정말 빠른 편입니다. 분명히 딜템은 영겁 하나지만 AP 딜러의 역할도 충분히 해줍니다. 단지 체력이 3500일 뿐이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초가스가 귀여워 보이는 수준입니다. 계속해서 슬로우와 airborne을 걸어대는데 쉽게 떼어낼 수도 없습니다. 아직 마저템이 아예 없는데도 체력이 너무 많아서 탱킹이 되죠. 아이템 가격이 전부 2,000원 중반대다 보니 3코어가 뜨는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잘 큰 벨베스가 잘렸지만 바루스가 합류하는 중이니 시간을 끌어볼 만합니다. 야스오를 배달시켰으니 나머지 넷을 붙잡고 있어줍니다. CC기 때문에 배치기는 쓰지 못했지만 charging Q 한 번에 300 중후반씩 데미지가 들어가죠. 그라가스를 잡는 것도 한 세월이라 이미 한타가 끝났습니다.
사실상 탱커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죠. 영겁 효과도 발동되면서 체력은 4100을 찍어버립니다. 이제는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죠. 상대가 보인다면 일단 배치기를 씁니다. 든든하다고 해서 특유의 스킬 세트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4대4 상황이라 팀원은 살짝 뒤로 빼보지만 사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애초에 그라가스 한 명을 뚫지를 못하죠. 배치기가 광역으로 들어간 순간 아예 상황이 바뀝니다. 이번엔 초가스가 태어났지만 그것도 별로 상관이 없죠. 초가스는 아예 그라가스를 무시해버립니다. 패시브와 영겁에 체력 회복까지 있다 보니 그라가스는 계속 앞라인에 있는데도 풀피인 현상이 발생합니다. 상대는 쉴드만 열심히 때릴 뿐입니다. 특유의 고점과 안정성이 상당하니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